소상공인연합회는 21일 국회에서 처리된 추경안과 관련해 논평을 내고 이번 추경안이 소상공인 위기 극복의 마중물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소상공인연합회가 강조한 30조 원 이상의 대규모 지원안에는 못 미쳐 소상공인들의 기대에는 충족하지 못해 아쉽다는 입장을 밝힌 소상공인연합회는 여야가 막판 합의를 통해 신속한 처리에 나서고 대선 이후에 2차 추경 등 대폭적인 추가 지원안을 약속하는 등 이번 추경안에 부족했던 부분을 추후 보완하겠다는 의견을 밝힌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며 이번 추경안이 대선 이후의 대폭적 지원의 디딤돌 역할을 다해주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소상공인연합회는 추경안 처리 시 국회가 부대 의견으로 제시한 전 금융권의 만기 연장, 상환 유예 조치 추가 연장 방안 조속 마련과 이에 대한 금융위의 추가 연장 방안 마련 계획과 관련해서는 민생을 우선한 결정이라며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.